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악인과 화친하면 그들의 벌을 같이 받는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왜 중요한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팔 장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열왕기가 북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에 많은 기록을 할애한 후 다시 유다 왕들의 기록으로 돌아와서 여호사밧을 이은 그의 아들 여호람 왕에 관해 기록했습니다. 여호람은 여호사밧이 죽고 난 후 왕위를 이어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은 살아있을 때 아들을 왕위에 세워 칠 년간 섭정했습니다. 열왕기는 칠 년을 여호람의 통치기간에 포함하지 않았고 여호사밧이 죽은 후 여호람이 홀로 다스린 팔 년의 기간만 그의 통치로 보았습니다. 여호사밧은 이십오 년을 다스렸는데 그의 아들 여호람은 팔 년을 다스렸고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는 일 년을 다스리다가 예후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유다의 왕들이 단명한 경우가 별로 없는데 여호사밧의 집이 아들과 손자로 내려가면서 통치기간이 급격히 줄고 급기야 손자는 살해당한 것은 여호사밧의 아들과 손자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했기 때문입니다. 이 비극의 시작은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평가를 받은 여호사밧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스라엘 나라가 이분된 후 처음으로 두 나라의 연합을 꾀한 왕입니다. 그는 아합 왕과 결혼 동맹을 맺어 화친을 꾀했는데 그 방편으로 자기 아들 여호람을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결혼시켰습니다. 그런데 아달랴는 유다 왕가에 시집 올 때 바알 신앙을 가져와서 남편인 여호람과 자기 아들 아하시야를 바알 숭배자로 만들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런 결과가 따르리라고는 상상하지 않았을 것이고 북이스라엘과 연합한다는 목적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혼은 간단하게 남녀의 연합이 아니라 영적 영향력이 결부되어 있습니다. 믿지 않은 자와의 연합은 여호와 신앙에 치명적 상처를 남기기에 하나님은 절대로 통혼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약 시대만 아니라 교회 시대에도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보실 때 여호람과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행한 악한 일은 유다를 멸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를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셨는데, 이는 하나님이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것은 엄청난 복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바로 다윗의 자손이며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우리에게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을 맹세로 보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다윗을 위하여 등불을 보존하시겠다고 하신 것은 왕위를 이을 자가 끊어지지 않겠다고 하신 것이고, 그 마지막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영원한 등불이 되시어 지금 우리의 왕으로 다스리시지만, 하나님은 죄에 대한 형벌은 반드시 내리십니다. 그 증거가 여호람 때와 아하시야 때 각각 에돔과 아람의 공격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서 은총을 거두지는 않으시지만 다윗의 자손들이 죄를 범할 때 인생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도록 형벌을 정해놓으셨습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나는 사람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할 때 이것이 애매한 고난일 수도 있지만 또한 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열왕기는 여호람 왕의 기록을 쓰기 전까지 하나님이 아합 집안의 멸망을 단계적으로 준비하시는 일을 기록했습니다. 그 마지막이 엘리사가 하사엘을 찾아가서 아람의 왕이 될 것을 예견한 것이고 그 예견대로 그는 아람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려운 것은 아합 집에 대한 하나님의 멸망의 계획이 진행되는 일에 여호사밧의 손자와 며느리의 멸망이 포함되었다는 것입니다. 악인과 화친한 것이 그들의 형벌을 나누게 된 것입니다. 아합의 아들 요람은 아람과의 전쟁에서 부상했고 아하시야는 병문안으로 요람을 찾았는데 이것이 마침내 두 사람의 비극을 불렀습니다. 악인과의 화친은 악에 물들게 하고 끝에는 무서운 결과가 따르게 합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주님, 믿음은 자기 힘과 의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지시하신 대로 따를 때 지킬 수 있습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으니 악과 화친하거나 믿지 않은 자와 멍에를 함께하지 않고 단호히 잘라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